앞에 차가 막고 있어가지고 신랑이 대신 저기 타가지고 이제 앞으로 차를 빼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못 빼나 봐.
운전할 줄 몰라.
어, 수동이어서 할 줄 모른다, 할 줄 모른다. 안 되면 와가 좀 해줘야지. 헤매고 있으면은. 어, 드디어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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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똥이랑 오줌 내려온다. 진짜 레알. 막 어르신이 말했잖아 저번에.
지인들이 놀러 왔어요. 진짜 오랜만에 보는 사람들인데 오늘은 이분들과 함께 일박 이일을 보낼 예정입니다. <laughs> 전부 다 일하고 있나? 어.
아오지 합천.
전부 다.
웰컴 살 빼드립니다.
윤호도 아까 짜장 먹고 싶다 했거든?
자, 오늘 참은 두릅튀김, 막걸리, 스나이퍼.
윤호야 와봐.
오늘 메뉴는 오, 오 비주얼 봐. 오, 호프 달걸.
이따가 또 밤 되면 또 나와서 또 뭐 엄마 뭐 없어 하고 계속 끓여 먹는다.
이 맛있겠다. 유, 어, 맛있겠다.
맛있어야 될 텐데. 맛있어야 할 텐데.
멍비.
이게 이것도 시골이라서 가능한 거야.
왜, 왜 시골이 되는지 알아?
와, 아이폰이 좋긴 좋네.
아이폰 진짜.
우와. 야, 씨.
진짜 사진 아이폰임. 이거 굴사진 아무렇게나 찍어도 아무렇게.
엄마 폰은 별 한 개도 안 나온다. 짜증나.
내한테 안 오고 오빠한테 계속 가네.
이 차.
모르겠죠?
톤 낮은 사람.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빌라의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잘한다.
이제 지금 나실 잡을 거지?
네.
알았어.
언니 쉬어요.
아이, 할 일이 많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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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형아 다음에
저렇게 형아 따라 까만 길 따라가면 돼.
너 안 흔들리게 잡, 잡고 있어.
형아 다음에 너가.
봐봐, 니 머리 잠깐만 있어봐. 다음에 또 봐.
물다, 물.
나 알면서 짐작하고 있는 거가.
아니 내가 잡으라 했잖아.
아.
먹고 못 나오는 거지.
뛰어! <laughs> 신윤호 몰카였습니다.
물 안 맞았는데?
<laughs>
몰카였어, 민건아.
어제 나무를 다 심었습니다. 석류, 얘는 살구, 그리고 앵두 서비스 받은 앵두나무. 얘는 뭐지? 얘는 감나무, 감나무, 복숭아, 얘는 자두, 그리고 나머지 네 개는 두릅, 두릅. 그리고 어제 이쪽에는 잔디를 다 깔았고, 여기도 오늘 여기 나머지 것, 나머지들로 깔 겁니다. 지금부터. 점심 메뉴 싱거울려나? <laughs>
일 많을 때 초대해줘요.
진짜지? 감사. <laughs> 석소 맞나 방금? <laughs> 석소 짓던데.
저한테 잘 맞는다 카이고.
<laughs> 잘가.
뭐라고? 먹고 잘 놀다가 잘 자고 가요.
어, 조심해서 가.
네.
야들아, 조용히 잘 가리.
어.
뭔 일 있으면 연락하고. 안녕. 민건이 안녕. 네, 고마워요. 수영장 만들기 밑작업 중입니다. 이제 지인들은 다 가고 돌만 남았어요. 우리 아들, 딸도 가버렸습니다. 우리 한 네다섯쯤 출발할 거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 혼자 잠깐 왔어요. 화롯대가 좀 필요해가지고 화롯대 가지러 온 김에 잠시 좀 보고 가야겠네요. 비가 와가지고 다행히 잔디가 물을 잘 먹고 있겠네요. 조금 꼭꼭 밟아줘야지 좀 잘 달라붙는다던데 땅이랑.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데 빨리 하고 빨리 가야 되는데 또 오면 가기 싫어가지고. 깨구리! 헉, 얘는 좀 뻘겋게 생겼네. 밑에가 배가. 어머. 저희가 이걸 샀어요. 이게 뭐냐면 동물 퇴치기인데 동물이 싫어하는 전파도 나고 조금 진동도 울리고 해가지고 조금 더 이렇게 꽂아놓고 돌리면 마늘, 요, 우와, 진짜 많이 자랐다. 얘는 잡초일까 적겨자일까? 검색을 해봐야겠어요. 이게 뭐지? 음, 비슷한 게 옆에도 나고 있긴 한데? 아, 적겨자인가? 내가 뿌린 적겨자인가? 여기도 났는데? 아, 빨리 검색을 해봐야겠다. 적겨자가 맞습니다, 여러분. 근데 얘들은 왜 이렇게 뭉, 뭉쳐서 났지? 내가 이렇게 뭉쳐서 뿌렸구나. 여기도 나고 다음 주에 오면 좀 더 자라있겠지요. 아, 예쁘다. 우리 상추도 잘 자라고 있고 로즈마리도 <laughs> 잘 자라고 있고. 자, 쭉. 이야, 우리 쑥가시도 잘 자라고 있네. 확실히 비가 오고 나니까 확실히 잘. 와, 겁나 싱싱하다. 오, 소리 봐. 아깐 더 막 높은 주파수의 소리도 막 들리던데. 오, 석류나무에 이렇게 빨갛게 생겼어요. 와, 신기하다. 앵두도 원래 잎이 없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새순이 돋아나고 있고요. 와, 이 두릅은 엄청 잘 자라네. 좋구만. 이 맺히고 있어요. 새순이 맺히고 있어요. 네, 이제 숯 다 숯이래. 이제 화로 다 챙겼고 숯도 있으면 좋다 해서 사실 오늘 시댁에서 고기 구워 먹기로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혼자 이걸 가지러 대구에서 여기까지 왔어요. 숯! 비비큐 grilling. 응, 요것도 챙겨가고 이제 가야겠습니다. 아, 여기만 오면 가기 싫지만 이제 가야겠습니다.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 오늘은 그랜제 대신에 레이가 왔죠. 제가 차를 끌고 왔으니까. 자, 이제 집으로 갑니다. 안녕.